안녕하세요 여러분. 해야 할 일이 산더미인데 자꾸만 나중에 해야지 하면서 폰만 붙잡고 있거나 결국 밤늦게 후회하며 허둥대본 적 있으신가요? 저도 예전에 딱 그랬어요. 그래서 오늘은 뇌과학 기반으로 미루는 습관을 뿌리 뽑고 지금 당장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을 정리해봤습니다. 이 방법을 알면 미루는 습관이 정말 달라질 거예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왜 우리가 미루는 걸까요? 사실 미루는 건 단순히 게으름이 아니라 뇌의 작동 방식 때문이에요. 우리 뇌는 즉각적인 보상을 좋아하는 보상 시스템과 장기적인 목표를 계획하는 전전두엽이 끊임없이 싸우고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영상 편집을 해야 하는데 유튜브 쇼츠가 더 재밌어 보이면 보상 시스템이 이거 먼저 보자 하고 이겨버리는 거죠. 저도 예전에 블로그 포스팅을 미루다가 결국 데드라인 직전에 허겁지겁 쓴 적이 많았어요. 이걸 알면 미루는 게 내 잘못이 아니라 뇌의 기본 설정 때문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자책하지 말고 뇌를 속이는 기술을 배워보자고요. 첫 번째 방법은 작은 트리거를 만드는 겁니다. 뇌는 의지력만으론 움직이지 않고 특정 신호에 반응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기분 좋아지는 트리거를 만들어서 행동을 유도하는 거죠. 예를 들어 저는 공부 시작 전에 좋아하는 커피를 내리면서 딱 오 분만 자료 읽자라고 다짐해요. 이 커피 향이 제 뇌에 공부 시작 신호를 주거든요. 그러다 보면 오 분이 삼십 분, 한 시간으로 늘어나는 경우가 많아요. 여러분도 지금 잠깐 생각해 보세요. 어떤 행동이 기분을 좋게 하나요? 음악 듣기, 스트레칭, 좋아하는 간식 먹기. 그걸 메모하고 그 뒤에 하고 싶은 일을 아주 작게 붙여보세요. 예를 들어 이어폰 끼고 노래 들으며 책 한 페이지 읽기처럼요. 이 작은 시작이 미루는 습관을 깨는 첫걸음입니다. 두 번째는 이 분 규칙이에요. 어떤 일이든 딱 이 분만 해보는 거예요. 뇌는 시작하는 걸 제일 어려워하거든요. 하지만 일단 시작하면 관성이 생겨서 계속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예를 들어 운동을 미루고 있다면 운동복만 입어보자 라고 시작해보세요. 저는 영상 대본을 쓸 때 첫 문장 두 개만 써보자 라고 다짐하는데 그러다 보면 어느새 한 챕터가 완성돼 있더라고요. 여러분도 지금 떠오르는 미뤄둔 일을 하나 골라서 딱 이 분만 해보겠다고 약속해보세요. 보고서 서론만 쓰기, 책상 이 분만 정리하기처럼요. 이 이 분이 여러분의 뇌를 속여서 행동으로 이끌어줄 겁니다. 세 번째는 뇌의 보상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예요. 뇌가 즉각적인 보상을 좋아한다면 우리가 그걸 역으로 활용하는 거죠. 예를 들어 저는 글쓰기 삼십 분 하면 좋아하는 드라마 십오 분 보는 걸 보상으로 설정해요. 이렇게 하면 뇌가 아, 이거 하면 재밌는 거 볼 수 있지 하고 움직이거든요. 중요한 건 보상이 너무 크면 안 된다는 점이에요. 게임 세 시간 같은 건 오히려 역효과예요. 작고 구체적인 보상, 예를 들어 공기놀이 십 분, 좋아하는 노래 듣기 같은 걸로 시작해보세요. 여러분이 좋아하는 작은 보상은 뭐가 있을까요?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저도 참고할게요. 네 번째는 마음 챙김으로 미루는 감정을 다루는 거예요. 미루는 건 종종 불안이나 두려움 때문이에요. 이거 잘 못하면 어쩌지? 같은 생각이 뇌를 멈추게 하죠. 이때 추천하는 건 감정에 이름 붙이기예요. 예를 들어 왜 이렇게 하기 싫지? 아, 이 보고서 망칠까봐 불안한 거구나. 이렇게 감정에 이름을 붙이면 뇌가 한 발짝 물러서서 그 감정을 객관적으로 보게 돼요. 저는 시험 공부 미룰 때 이건 불안이야, 이름은 똘똘이라고 부르자 하고 인정하면 마음이 가벼워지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딱 이 분만 시작해보는 거예요. 여러분도 지금 미루는 일 때문에 어떤 감정이 드는지 그 감정에 귀여운 이름을 붙여보세요. 의외로 효과가 커요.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 미루는 습관 진짜 바꿀 수 있겠는데? 맞아요. 뇌과학을 이용하면 의지력 없이도 행동을 시작할 수 있거든요. 하지만 한꺼번에 다 하려 하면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제 마지막 팁은 하루에 하나씩 시도하기예요. 오늘은 트리거 만들기, 내일은 이 분 규칙, 모레는 보상 설정, 이렇게요. 저도 한때는 숙제 일, 심지어 취미까지 미루는데 도사였는데 이 방법들로 조금씩 바꿔가다 보니 지금은 유튜브 영상도 꾸준히 올리고 있잖아요. 여러분도 분명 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미루기 극복 팁이나 오늘 시도해볼 작은 행동을 공유해주세요. 정말 궁금하거든요. 그럼 오늘부터 미루는 습관을 하나씩 깨고 더 멋진 나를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